할렐루야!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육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성도들에게 찾아가는 말씀, 오늘은 사사기 십칠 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삶이 힘들어질수록 사람들은 무언가를 붙잡고 싶어집니다. 마음이 흔들릴 때 잠시라도 기대어 설 수 있는 무엇인가를 원합니다. 고대 로마의 가정에는 라레스라고 불리는 작은 신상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집안 한쪽 선반이나 벽 모퉁이에 올려두는 가정신이었고, 그들은 이것이 가족의 안정과 번영을 지켜준다고 믿었습니다. 예를 들면 먼 길을 떠나기 전이나 장사를 시작하기 전, 아이가 아플 때 사람들은 그 앞에 서서 짧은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그들이 믿고 집에 둔 이 신들 라레스가 그들의 삶을 이끄는 존재는 아니었습니다. 라레스는 그저 필요할 때 꺼내는 보호 부적에 가까웠습니다. 평소에는 잊고 지내다가 불안해질 때만 다시 바라보는 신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습이 그렇게 낯설게 느껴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우리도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삶의 중심에 계시기보다는 마음이 흔들릴 때 꺼내는 안전장치처럼 존재하게 되는 모습들 말입니다. 평소에는 내 생각과 내 계획으로 살아가다가 일이 막힐 때, 마음이 무너질 때, 그제서야 하나님을 떠올리곤 합니다. 이런 신앙은 편리합니다. 평소에 스스로에게 불편한 질문을 던지지 않아도 되고, 지금 가는 길이 맞는지 아닌지를 고민하며 기도할 필요도 없고, 나의 선택대로만 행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저 지금의 나를 지켜달라고, 지금의 삶이 무너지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이런 신앙 속에서 우리는 안심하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안심 속에서 우리는 착각을 하죠. 하나님을 잘 믿고 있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신앙이 편리해질수록, 요구가 사라질수록 신앙은 점점 작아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길을 이끄시는 분이 아니라 필요를 채워주는 존재로 인식되기 시작합니다. 그 순간 신앙은 더 이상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니라 내가 주도하고 내가 관리 가능한 하나의 보호 부적이 됩니다. 사사기 십칠 장은 바로 그런 신앙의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이 이야기는 하나님을 버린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부정한 이야기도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가까이 두었다라고 말하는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그 가까움은 삶을 맡기는 가까움이 아니라 필요할 때 꺼내 쓰기 쉬운 그런 가까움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은 우리 삶의 어느 자리에 계시는지, 삶을 이끄시는 분인지 아니면 필요할 때만 찾게 되는 분인지 스스로 점검해 보기를 소망합니다. 사사기 십칠 장은 한 가정의 이야기, 한 사람의 일상에서 시작됩니다. 미가라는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처음부터 특별하지 않습니다. 위대한 믿음의 고백도 극적인 회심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더 우리의 이야기처럼 들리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미가의 어머니는 도난당했던 은을 되찾은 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말합니다. 그리고 그 은을 하나님께 드리겠다라고 선언합니다. 이 장면만 보면 감사의 고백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 고백은 미가의 집 안으로 들어가 신상이 되고 신당이 됩니다. 미가는 하나님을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멀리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아주 가까이 두었습니다. 에봇도 만들고 드라빔도 두고 신당을 세웠습니다. 처음에는 자기 아들을 제사장으로 삼고 나중에는 레위인을 만나 더 그럴듯한 제사장으로 세웁니다. 신앙은 점점 더 체계적이 되어가는 것 같고 외형은 점점 더 완성되어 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아주 중요한 사실 하나를 보여줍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미가는 단 한 번도 하나님께 묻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말씀 앞에 멈춰서 생각하지도 않고 이게 맞는 방향인지 하나님께 확인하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신앙은 늘어가고 있을지 몰라도 삶은 그대로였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미가 신앙의 핵심입니다. 하나님을 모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내 삶 안에 배치한 신앙 말입니다. 하나님이 미가의 삶에 들어오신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미가가 하나님을 자기 삶의 구조 안으로 들여놓았습니다. 삶을 맡기기 위해서가 아니라 지금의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그래서 미가는 레위인을 세운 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실 줄을 아노라. 믿음의 고백처럼 들리는 이 말은 사실 안정된 신앙 구조가 만들어낸 자기 안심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적이 없지만 미가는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자기 삶 안에 잘 모셔두었다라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사기 기자는 이 이야기를 이렇게 평가합니다. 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집 안에는 신당이 있었지만 그 집에는 왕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곁에 계셨지만 삶을 이끄시는 분으로 서 계시지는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 시간 나는 하나님이 우리 곁에 계신다고 말하면서도 정작 선택의 순간마다 내 생각과 내 판단이 앞서고 있지는 않은지, 신앙이 삶을 이끄는 힘이 아니라 삶을 지켜주는 장치로 머물러 있지는 않은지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두는 것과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은 다릅니다. 하나님은 우리 곁에 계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그보다 먼저 우리 삶을 이끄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사용되기 위해 계신 분이 아니라 우리 삶의 이유가 되기 위해 계신 분이십니다. 오늘 이 아침 필요할 때 꺼내 쓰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내 삶을 온전히 이끄시는 하나님 앞에 다시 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